네, 반갑습니다. 3월 4일 화요일 장중시황입니다. 자, 시장이 그래도 나쁘진 않습니다. 굉장히 걱정들 많이 하셨을 것 같아 보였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네, 미국이 악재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좀 강보합세를 좀 보이고 있죠. 또 대체거래소 같은 경우도 뭐 그렇게까지 크게 영향을 주는 것 같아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괜찮아 보이네요. 우리는 월요일 날 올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미국의 이런 악재 요인들이 크게 작용하지 않았을 것이다. 뭐 일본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빠졌죠. <clears throat> 그래서 다른 나라에 비하면, 어제 장이 열렸던 그런 나라들에 비하면 우리는 그래도 조금 더 나은 편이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조선과 방산주들이 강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을 끊겠다 이렇게 얘기가 나와버렸죠. 네, 그러니까 유럽이 우리가 지원해줄게 이렇게 얘기가 나왔습니다. 방산주 올라가는 거는 그럴만한데 조선주는 왜 가는 거예요? <laughs> 라는 식의 생각이 또 들 수도 있겠네요. 자, 2차전지는 대부분 하락세를 보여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오늘 제법 큰 폭으로 좀 내렸습니다. 자, 코스닥 개별주들이 변동 가능성을 계속 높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주의 좀 피하겠습니다. 삼성전자도 오늘은 주가 방어를 위해서 매수가 좀 들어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지금 플러스로 전환이 된 모습이기도 하죠. 차트 보도록 합니다. 자, 종합주가지수 보시면 코스피 지수가 지금 2532포인트, 현재 시점은 지지선에 딱 걸쳐져 있기 때문에 괜찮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나쁘지 않은 상황이고요. 여기서 이제 지지돼서 돌아가기만 한다면 괜찮을 것도 같은데 문제는 뭐냐? 지금 요거죠, 요거. <clears throat> 데드크로스가 나올 수 있습니다. 데드크로스가 나오게 되면 박스 형태의 모습이 유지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clears throat> 주가가 옆으로 조금 횡보하게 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된다. 이 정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시장이 더 밀릴 것 같아 보이지 않지만 그렇다고 당장 올라갈 수 있는 어떤 기대치는 조금 낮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개별주, 즉 종목 간의 어떤 싸움으로 좀 보셔야 되지 않을까 판단되니까 그런 부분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분봉 상황 체크해 보셔도 비슷하죠. 네, 모양은 일단은 아침에 떨어진 부분들을 회복해 줬고요. 플러스가 넘어갔었죠. 그 다음에 다시 내려와서 보합권 유지하고 있는데 이 시점에서는 이제 조금 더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 부분을 확인해 봐야 되겠죠. 자, 코스닥 같은 경우 살펴보게 되시면 일단은 전체적인 분위기도 마찬가지 비슷합니다. 내려간 이후에 회복이 안 되고 있는 모습인데 코스피 같은 경우는 내려갔다가 올라가서 <clears throat> 회복이 되는 모습인데 코스닥은 떨어진 다음에 회복이 안 되고 있죠. 아마도 코스피가 올라간 부분은 조선 쪽에 있었지 않았나 라고 생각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을 한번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 보입니다. 지금으로서는 시장이 나쁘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그 다음에 점점 점점 좀 회복하는 단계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된다라면 오후에 더 올라오지 않겠느냐라는 기대감도 살짝은 가져볼 수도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 뭐 변동성에 대한 부분이 체크돼야 되겠지만은 그런 내용들이 좀 있다. 이 정도 체크하시면 되겠죠. 자, 수급 동향 살펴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외국인 쪽에서는 매도가 좀 나오고 있어요. 외국인 매도가 쭉 진행되는 모습인데 외국인 매도가 진행이 되면 사실 이렇게 외국인 매도 진행되는 부분들 계속 떨어지는 형태로 갈 수밖에 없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부담감이 좀 생길 수밖에 없겠죠. 외국인들은 지금 600억 정도, 네, 매도가 진행되는 모습이고, 그 다음에 기관 쪽에서는 870억 이렇게 진행되고 있으니까 요 정도 상황이면은 지금 오늘은 금융투자만, 네, 팔고 있는 거잖아요. 금융투자만 팔고 있다. 뭐 이런 상황에서는 뭐 이렇게 나쁘다, 네, 판단하기 좀 어렵죠. 나쁘다 판단하기 좀 어려운데, 그렇다고 해도 지금 상황에서는 금융투자가 너무 팔고 있는 거, 이런 거 좀 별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네, 안 좋지 않나라고 생각이 좀 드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그런 내용 체크하시고요. 자, 연기금은 일단 매수 들어와 있고요. 오늘 아침에 외국인들이 순매수 출발했다가 좀 떨어지는 형태로 가고 있기 때문에 살짝 부담스럽다, 이 정도. 자, 외국인들이 팔아먹는 것은 있던 또 단기적으로 올라온 부분들에 대한 차익 실현일 수도 있거든요. 어떤 종목 팔아먹고 있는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죠. 자, 그러면 시총 상위 종목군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거래소 쪽에서 보시면 <clears throat> 삼성전자가 지금 보시면 요 정도, 네, 요 정도 0.37 플러스가 나와 있죠. 플러스 나와 있어요. 플러스 나와 있기 때문에 이 상승 포지션 진행이 되게 되면 괜찮은데요 라고 볼 수 있는 내용이 좀 되죠. 그 다음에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2.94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 2.94 정도면은 뭐 나쁘지 않죠. 그냥 반도체 쪽은 일단 그 엔비디아 쪽에 부담감 좀 있었지만 이렇게 <clears throat> 분위기를 좀 잡아서 올라오게 된다면 괜찮을 것 같아 보이고요. 오늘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조금 올라왔죠. 네, 대신에 LG에너지솔루션, 지금 얘네들이 좀 문제인데 LG에너지솔루션이 지금 이렇게 주가가 4.69 이렇게 떨어질 정도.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포스코홀딩스도 어느 정도 사라지고 없네요. 그죠? 2차전지 쪽이 지금 없어. 2차전지 쪽이 없기 때문에 뒤로 넘어가 볼까요? <laughs> 뒤로 넘어가 보면은, 네, 어떻게 되는 거예요? 뒤로 넘어가면 포스코홀딩스가 나오나요? 네, 여기 0.9% 떨어진 모습이 있죠. 그 다음에 LG화학, 뭐 이런 SDI는 또 더 뒤로 넘어갔네요. 네, SDI 뭐 계속 떨어지는 형태죠. 그래서 2차전지 쪽이 조금은 좋지 않은 것 같은데라는 느낌이 좀 있고요. 대신에 오늘은, 네, 하이닉스라든지 LG에너지솔루션이 좀 떨어지면서 주가를 좀 끄집어 내리고 있다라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크게 올랐고요. 현대중공업 또는 상승세, 한화오션도 지금 강하게 올라섰습니다. 자, 물론 이제 고점 대비해서 조금 내려가는 형태는 있어요. 그렇지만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데 라는 생각이 좀 들 수는 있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정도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는 있겠습니다. 나머지 것들도 코스피 쪽은 일단 떨어진 종목도 많이 있지만 2차전지 쪽이 많이 떨어진 모습이었고요. 그 다음에 하이닉스 계열 반도체들, 한미반도체 이런 것들 좀 떨어진 모습이 좀 있었지, 대체적으로는 그래도 잘 버티는 편입니다. 네, 나쁘지 않아요. 자, 코스닥 쪽 넘어가시면은 <clears throat> 알테오젠 요거 잘 버티고 있는데 에코프로비엠하고 에코프로 둘 다 하락세 계속 진행되고 있고요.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네, 지난 주말에 11% 떨어졌는데 지금 또 떨어지는 모습이라서 좀 아플 것 같아요. 클래시스 요것도 조심하자고 그랬죠. <laughs> 아니라고 그랬는데, 분명히 아니라고 그랬는데 뭐야? 그래서 떨어진 모습이죠. 자, 이런 모습들.
그 다음에 소부장들도 오늘 대체적으로 좀 약세입니다. 네, 크게 좋은 모습은 아니에요. 그래서 코스닥 쪽은 개별주 쪽에서 변동성이 조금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참고하실 필요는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 근데 위메이드 이런 것도 좀 많이 떨어졌네요. 네, 그래서 이런 형태들 나오고 있다는 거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등락 현황 한번 보도록 할게요. 등락 현황을 보시면 코스피 쪽에서는 지금 여기 지금 그 저거까지 같이 나왔네요. 네. NXT, 그 넥스트레이드까지 같이 나왔어요. 네. <laughs> 그래서 지금 301개, 네, 코스피 지금 301개 상승이고요. 넥스트레이드에서는 지금 2개 상승 중에 있다. 그리고 넥스트레이드 지금 5개밖에 없죠. 그러니까 3개는 하락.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코스피 쪽에서 지금 거래소 쪽에서는 583개 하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하락 종목이 훨씬 더 많은 편이다. 자, 코스닥도 넘어가셔도 마찬가지. 지금은 보합 하나에, 넥스트레이드는 보합 하나에 상승 2개, 하락 2개. 여기 팽팽한데요. 코스피, 한국거래소로 넘어오게 되면은, 440개 정도가 오늘 상승. 그 다음에 1200개가 오늘 하락입니다. 1200개요. 그러니까, 합치게 되면 1800개 정도 오늘 종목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 마냥 좋은 건 아닌 것 같아 보이죠? 자, 상승률 볼게요. 네, 상승률 보시면 전체 시장에서 상승률은, 네, 에코캡, 대성하이텍, 파인테크닉스, 한일단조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넥스트레이드에서는 코오롱인더, YGN, 넥스트레이드는 거의 대부분 다 올랐는데, 그죠? <clears throat> 저것만 좀 떨어졌네. 제일기획만 0.2% 좀 하락한 모습이고, 하락률은, 네, SF, 하락, 코스닥 좀 다 떨어졌네요. 그죠? 코스닥 쪽, 넥스트레이드에서 코스닥 쪽은 다 떨어졌고, 코스피 쪽은, 네, 거의 다 올랐다. 이 코스피 쪽이 오늘 좀 더 강하다는 의미가 되겠죠? <laughs> 네. 아무튼 그렇고요. 지금 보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든지 이런 거, 한화 오션, 한화 쪽 그룹들이 좀 많이 올라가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한일단조, HJ중공업, 와, HJ중공업도 잘 가네요. 요런 거, 조선주들 해가지고 움직임 나오고, 휴스틸, 한화그룹주 오늘 또 올라가는 모습, 현대 로템도 오늘 반등, 방산 쪽, 오늘 K방산 뭐 이런 것들도 같이 올라가고요. 레버리지 쪽에서는 이제 뭐야, 천연가스 이런 쪽, 네, 레버리지도 오늘 상승률이 좀 높아요. 근데 실제로 레버리지는 따로 치지 않는다고 본다면, 이제 지금 보면 대부분 방산 뭐 이런 쪽이죠. 네. 그 다음에 고버스 이런 쪽, 네, 주가 상승이 좀 있고요. 오늘 ETF를 좀 제외하고 나면은 전체적으로 이제 35개 정도가 오늘 상승이긴 한데, 한 20, 네, 초반 개, 20개 초반? 네, 그 정도 나올 것 같죠? 네, ETF 제외하고 나면 한 20, 한 두세 개? 네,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체크하시면 되겠고, 상승률이 굉장히 작네요. 네. 자, 쭉 내려서 보시면 풀무원이 2% 상승해가지고 오늘 상승률은 2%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락률을 봐야 되겠죠?
EM플러스, 셀리버리, 금양이 오늘 아침에 잠깐 뉴스에 소개해드린 것처럼 이거 관리종목 지정되면 하한가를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되겠죠. 자, 요런 거 에르코스, IST 뭐 등등등 해가지고요. 전고체 배터리가 오늘 또 많이 내렸어요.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요것도 크게 내린 모습이고요. 네, 전고체 배터리 관련한 부분들이 오늘 내렸는데 삼성전기는 오늘 괜찮긴 한데 <clears throat> 아무튼 전기는 전고체 배터리에서 살짝 네, 좀 그 번외적인 부분을 봐야 되겠죠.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되어 있다. 전고체 배터리 오늘 좀 많이 내리는 모습이에요. 그런 모습이 좀 있었고, 네, 2차전지 전고체 배터리 다 내리는 모습이죠. 오늘 9%대 하락한 거는 34개. 와, 레버리지 별로 없잖아요. 네, 이런 정도면은 한 30개 정도가 오늘 하락세. 그러니까 하락 종목이 훨씬 많은 거고요. 낙폭도 한 4% 나오겠는데, 그죠? 3.8. 아까 2%였으니까 마이너스 한 2% 좀 나오겠습니다, 오늘. 네, 그 정도 나오나요? 저는 2%까지는 아니고요. 네, 1%는 가볍게 또 넘어줘야 돼. <laughs> 마이너스 1%는 나올 건가? 네, 1%도 안 나올 것 같은데요. 지금 보면 마이너스 1%도 안 나올 것 같거든요. 근데 아무튼 네, 오르진 않았습니다. 오르진 않았고 굳이 따지고 든다면 네, 아, 1% 넘을 수도 있겠는데요. 네, 1%가, 왜냐면 지금 오늘 현대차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내려갔잖아요. 현대차 EUB가 오늘 또 3% 내렸어요. 그래서, 네, 이런 거, 이것 때문에 좀 까였을 수도 있겠네요. 하이닉스 좀 내렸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저는 오늘 한 1.5 정도, 2% 넘어가지 않았어요. 확실히 2% 넘지 않았는데, 한 1에서 한 1.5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네요. 네, 그 정도 보시면 되겠죠, 뭐. 자, 그 다음에, 매매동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기관 쪽 움직임 보시면은요. 현대로템, KB금융, 한국항공우주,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자, 대체적으로 이제 방산주 쪽 위주고요. 그 다음에 은행주 조금 더 샀습니다. 셀트리온, LS 일렉트릭, 포스코홀딩스, 삼성중공업. 대체적으로 한화 쪽, 네, 그 부분들이 좀 있고요. 매도는 삼성전자, 한화, 오션 팔고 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오늘, 더 크게 빠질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잘 버티네요. 그죠? SK 하이닉스, LG엔솔루션, 알테오젠. 시총 상위 종목들 위주로 팔고 있고, 기관들은 조선주, 시총 상위 조선주들 좀 매도하는 경향이 좀 있네요. 방산주는 사지만 조선주는 팔고 있다. 그러면 외국인 샀을까요? 외국인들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화 오션 요거 두 개 사드리고 있는 거고, 한국항공우주, 방산주 쪽 움직임 다 나오고 있네요. 대신에 삼성전자 매수 들어와 있고요. 하이닉스는 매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성중공업, 두산에너빌리티, LI넥스, 여기는 또 섞어가지고 팔아요. 그죠? 네. 섞어가지고 파는 모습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사고 있는 방산주와 조선주도 있지만 팔고 있는 방산주와 조선주도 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죠. 근데 외국인들 수급이 아직은 적극적으로 참여되지 않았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일단 한화오션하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쪽으로 매수가 많이 들어왔어요.
차익 실현이 이쪽 종목군들은 잘 안 들어갔었나요? 아니죠. 한화오션은 매도가 많이 들어갔었는데, 자, <clears throat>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매도가 안 들어갔었죠. 그러니까 요거는 추가적으로 더 올라가는 모습이 좀 있었나 봐요. 지지선 안 나오고 바로 올라갔는데 난 조금 근데 궁금한 게 이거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이해할 수 있어. 근데 한화오션이라든지 이거는 왜죠? <laughs> 왜죠? 왜죠라고 볼 수밖에 없잖아요. 이게 방산 쪽이잖아요. 오늘은 이제 트럼프 쪽이 우크라이나 지원 안 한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유럽이 우크라이나 지원한다. 그래서 유럽 쪽으로 넘어가는 이제 방산 이쪽에서 기대감이 좀 높아졌던 건데, 한화오션은 미국 쪽 군함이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물론 이제 유럽 쪽도 영향이 좀 있겠죠. 근데 왜죠? 라는 생각이 좀 들 수밖에 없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좀 있네요. 그래서 요건 좀 의외다. 근데 지금 한화그룹이 같이 올라가니까 아마 같이 가는 거 아니냐 라는 식으로 해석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 느낌이긴 합니다. 자, 근데 아무튼 방산 조선주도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같이 묶인 것인가 생각이 들 수도 있겠고요. 근데 아무튼 왜죠? 라고 <laughs> 생각이 좀 들긴 하네요. 네. 자, 아무튼 그렇고요. 자, 시장은 일단 지지점, 이 코스피 시장의 지지점이 나와 있고 삼성전자가 밀리지 않으면 주가는 크게 밀리지 않을 겁니다. 대신에 삼성전자가 밀리면 주가가 크게 내릴 수 있죠. 그러니까 그런 내용들은 우리가 한번 체크하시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 보입니다. 자, 그래서 그 정도 얘기해 드릴게요. 자, 요 정도 보시고 이따가 2시, 14시에 무료 방송 있잖아요. 네, 무방에서 또 이야기 더 나눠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14시 무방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